Апаң апаң иште да. Эмне аракет?
Үч миң үч миң сегиз жүз пайдаң деле жок, кете бер. Мен келиндерди чакырып эле көтөртүп алам, келиндерди чакыртып эле. Атасы сексен жети, апасы сексен экиге.
엄청 추워요. 여기는 북카톡 까떡이고 이 뒤에 보이는 건 역사박물관 크렘린 레닌묘입니다. 역시 모스크바는 모스크바네요. 솔직히 말하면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장식이 변한 게 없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오랜만에 와서 봐서 그런지 사실 근데 뭐 매년 봐도 이쁠 것 같긴 해요.
볼쇼극장 서프커피. 예전에는 산미 있는 맛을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왔었는데 요새는 이제 산미 있는 것도 좋아해서 너무 맛있어요. 값도 삼천 원? 저기 이렇게 지금 날씨가 온도가 많이 올라서 땅이 엄청 질척질척거려요. 그래서 이쁘네요. 이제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가려는데 사실 학교에 코로나 검사가 무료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수요일만 영업을 한대요. 그래서 다른 방안을 찾다가 어, 러시아 기사를 봤는데 그 몇 개의 시내의 주요 시설에서 공짜로 코로나 검사를 해준다 그래서 한번 가능한지 한번 찾아보고 있어요. 지금 이제 쭌 백화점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공짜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안 되면 근처에 의원을 하나 찾아봤는데 천육백, 천육백? 천사백 루블에 해주는 데가 있어서 거기서 받고, 또 이제 러시아를 여행하려면은 그 러시아에서는 워커나 부츠는 필수예요. 없으면은 진짜 신발 다 젖고 늘 이렇게 눈이 녹았다 얼었다 다시 하고 있어서 진짜 필수로 들고 다녀야 합니다. 이 와중에 아 마시고 있는 한국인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눈을 너무 직방으로 막고 있어서 너무 추워. 여기 주위 사람들도 계속 막 미끄러지려고 하고 있어. 아, 추워. 이게 모스크바는 바람이 안 부는 줄 알았더니 바람도 많이 부네요. 겨울은 추워요. 그래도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걸으니 좋긴 하네요. 손이 시리고. 여기가 제가 모스크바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리 중에 한 곳이에요. 어린이 백화점이랑 쭌 백화점 뒷골목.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기는 조금 뒤로 하고 여기도 밤에 되게 이쁜데, 네, 어린이 백화점에가 아니라 쭌 백화점에 혹시 피씨알 테스트할 수 있는 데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한번.
Как бы не убиться здесь, ядрить твою мать, не могут.
엄청난 검색 끝에 이 백화점 지하에 시에서 운영하는 무료 코로나 검사 센터에 왔고, 이 십오 분 기다리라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신청했는지 <laughs> 모르겠고 다 러시아어로 돼 있는데 일단 했는데 무사히 코로나 검사는 끝났고 결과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옆에 갤러리도 있고. 와, 여기는 화장실도 좋아요. 뭔 말을 해야 되지? <laughs> 아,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많이 춥네요. 아! 넘어질 뻔했어요. 아스타로지나. <laughs> 키티들은 무엇일까? 가지가 나오는 건가? 동커이 거리에 있는 약간 미술 화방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인쇄소. 와, 이걸 어떻게 쳐? 라흐마니노프 피엽 삼 번 이 악장 삼 악장입니다. <laughs> 와, 이걸 어떻게 치냐?
커피숍에 왔는데 와, 이 러시아 필기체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쓸까? 스쿠차유, 스쿠차유가 뭐였죠?
보고 싶어.
아, 오친 스쿠차유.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쓰지? 이야, 외계어 같아. 우! 녹색카를 타고 모스크바. 저는 지금 구세주 그리스도 성당 앞에 와 있어요. 오늘 날이 개서 구름도 있고 너무 이뻐요. 원래 그냥 바로 프로스펙트 미라를 가려다가 갑자기 해가 너무 이쁘게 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일부러 모스크바 강변 쪽으로 왔습니다. 스키 타도 돼. 짱 미끄러. 우! 아스타로즈나. 원래 러시아 겨울이 되게 흐리기로 유명한데 어두컴컴하기로 오늘은 굉장히 간만에 이제 구름이 걷히고 맑은 노을을 보여주네요. 너무 아름다워요.
도심 속에 이렇게 자작나무가 심겨져 있어요. 그 뒤로는 이제 다리 땅이에요. 너무 아름다운 모스크바. 굉장히 힙한 시소예요. 또 하나 굉장히 힙한 돌덩어리가 있고요. 최근에 새로 조성된 무제연이라는 공간이에요. 폐공장을 이렇게 활용해서 갤러리를 꾸몄죠. 원래 큐알을 받아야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저 멀리 구세주 그리스도 성당.
Что Ты Христос, что Ты умер за мои грехи. Иисус, войди в мое сердце и будь моим Господом и Спасителем.
Святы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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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илостивый, сильный, Бог триединый, Отец и Дух Святой.
Имел жизнь вечную. Мы благодарим Тебя за спасение, дарованное нам в Иисусе Христе.
Ломимый за море, ты был распят, Иисус, мне не забыть вовек, грех искупил ты.
네, 오늘은 What's in your bag가 아니라 뭘 장을 봐왔는지 러시아의 이제 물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오늘 아까 저녁에 유롭스키 몰에 가서 거기 제 페리크레스톡이 있더라고요. 이 페리크레스톡에 가서 장을 봐왔어요. 원래 지난번에도 제가 모스크바에 있을 때 장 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한 이틀 사흘에 한 번씩은 꼭 대형마트 가서 장을 봤는데 어, 이 근처에는 대형마트, 제가 원래 아샨 좋아했었는데 아샨이 없더라고요, 메트로나. 그래서 이게 중형마트 정도 되는 페리크레스톡 가서 오늘 가장 생활에 필수적인 이런 물품들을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다 해서 한 이천 루블 정도 나왔는데 어, 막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것 같아요. 어, 막 처음에는 막 물가 엄청 싸다 아닌가, 이 정도면 싼 건가? 저도 지금 잘 감이 안 와서. 그래도 어쨌든간 합쳐놓고 보면은 늘 이제 슈퍼에서 사고 나면은 돈이 생각보다 더 많이 소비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이런 필수적인 것들을 몇 개 샀으니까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먼저 뭐 이런 액체세제, 샴푸, 아 이런 게 한 오천 원 정도예요. 한국에서 얼마인지 기억 안 나는데 사본 기억이 없어서 이것도 한 오천 원 정도 팬틴 샴푸 했던 것 같고, 얘 존슨 앤 존슨 거 이런 건 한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도 물티슈는 싸더라고요. 이게 천, 천오백 원? 물티슈는 팍팍 써도 되겠어요.
또 과일이 생각보다 싼데 이건 또 생각보다 비싼 것 같더라고요. 무게를 러시아는 이렇게 본인이 과일을 고르고 이 안에 이제 가격이 붙여져 있는 게 아니라 그 위에 보면은 번호가 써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본인이 갖다 무게를 재고 그 번호를 입력하면은 가격표가 나오는 시스템인데 이게 얼마냐? 백구십일 루블, 한 삼천 원 정도 하네요. 아, 오렌지 여섯 개에 삼천 원이 좀 싼 거겠구나, 한국보다는. 한국에서 사실 비싸서 과일을 잘 못 먹었거든요. 그리고 토마토는 몇 개 집었, 안 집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개수를 담아서 무게를 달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같이 혼자 사는 사람들은. 다섯 개에서 천 원 정도. 이건 생각보다 싸네요. 또 제가 한국에서 그 모카포트를 들고 왔는데 맨날 커피를 마셔야 되니까 원두를 급해서 제가 이미 볶아놓은 거 말고는 남아있는 원두를 갖고 오질 못했어요. 그래서 어제도 사실 여기서 원두를 하나를 샀고 오늘도 슈퍼에 갔는데 이 코스타 위, The Bright Blend에서 약간 산미 있는 연한 건데 이게 그래도 세일해서 한 사천 얼마? 이백 그램 팔기에 싸서 샀어요. 그래서 코스타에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신기하다. 이거 사과. 이 예전에 저 베트남 살 때도 이렇게 귀여운 사과 담아서 팔았는데 생각보다 비싸서 못 사 먹었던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귀엽게 네 개 담겨서 천 원밖에 안 받더라고요. 여기도 스낵이라 써 있어서 이게 뭐 그냥 식사 대용이라기보다는 그냥 심심할 때 하나씩 씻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농 요거트. 아, 아 사실 요거트를 왜 조금만 샀냐면은 어제도 요거트를 엄청 많이 샀어요. 사실 러시아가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유제품이 엄청나게 싼데 이 깨삐르라고 하는 이게 약간 농축된, 이게 약간 요거트보다 좀 더 발효가 됐고 그렇게 막 되진 않지만 생각보다 마시기에 적합하고 묽어서 엄청나게 소화도 잘 되고 맛있거든요. 근데 이게 천 얼마 정도? 천삼백 원 정도? 그래서 엄청 좋아요. 한번 먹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나? 음, 여튼 러시아 유제품이 굉장히 싸고 좋은 나라입니다. 이런 우유 같은 것도 한국에서는 서울우유가 깜짝 놀랐던 게 한 얼마였죠? 이천칠백 원 정도였는데 이게 한 천삼백 원? 일 리터에? 그래서 한 반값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충격적이었던 게 계란이 열 개에 여기는 천이백 원, 천삼백 원? 한국에서 진짜 계란을 무서워서 못 사 먹었었는데 여기서 이제 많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거는 아, 또 마침 세일을 하길래 그냥 사실 원래 저는 플레인을 좋아하고 이렇게 가향돼 있거나 이제 맛이 첨가돼 있는 걸 별로 요새는 안 먹는데 얘는 싸서 한번 먹어보려고 샀어요. 사십 루블, 한 칠백 원 정도 하네요. 마지막으로 아쿠아프레시 치약. 이렇게 오늘의 페레크레스톡에서 장본, 아! 그리고 이 멤버십 카드도 만들었어요. 멤버십을 받아서 사실 이런 것도 원래 한 사백 루블 정도 했었는데 한 이삼천 원 정도 할인받게 됐고, 할인을 많이 받아서 앞으로 이 페레크레스톡에 갈 때는 꼭 이 카드를 지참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장보기 영상이었습니다.